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 권세 능력 무한하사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풍랑까지 다스리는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주여 한 해 동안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2021년 주여 나를 돌보시사 2001년 나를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박성애 집사님 프로젝트 좀 받아주시고요. 우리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2021년 첫째 주 하나님 앞에 2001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년 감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묵상 기도하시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서 저희들을 의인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의인의 길을 2021년 한 해 동안 살고 싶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깨끗하게 하시사 의인들이 사는 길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의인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복이 다 형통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새해 첫 주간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참여한 주의 백성들 뿐만 아니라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과 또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통하심의 역사가 이 예배의 시간 내내 하나님의 놀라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은총 내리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384장 2021년 한 해 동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님이 인도해 달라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님께서 2021년 동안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2021년 동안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옵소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받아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1절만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1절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하나님, 2021년 동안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는 은혜를 2021년 동안 부어주시옵소서. 만사형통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우리 십계명을 앞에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십계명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노라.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제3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어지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제6은 살인하지 말지니라. 제7은 간음하지 말지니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제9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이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563장 예수 사랑하심을 찬양하시고 이 찬양 후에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권영택 집사님께서, 안수 집사님께서 기도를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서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보시고 들어가게. 2021년에도 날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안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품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겨주시고 높은 보좌 위에서 여러분을 품어주실 것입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다시 한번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다시 한번 내가 연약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더욱 사랑하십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여러분이 연약하고 여러분이 죄인일지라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안아주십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세상 사는 동안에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2021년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날 사랑하신 주님, 나를 안아주시는 주님, 나를 품어주시는 주님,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우리 찬양하는 동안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연약하지만 사랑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십자가의 보혈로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너무 고맙습니다. 변함없이 나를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나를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나를 품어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연약하지만 보혈의 은혜로 싸매시고 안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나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나를 안아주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 동안 주님의 인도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하나님 긴 터널을 지나 이제 이렇게 새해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죄인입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 저희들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유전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이 땅에 살아가며 저질렀던 많은 자범죄, 하나님 그 죄를 저지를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면서도 너는 내 아들이라고 칭하면서 우리를 하나님 품 안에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십자가에 흘린 피의 공로로 저들의 죄를 하나님 용서를 구할 때마다 용서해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이 비대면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어느 곳 어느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제단을 쌓고 있는지는 알 수 없사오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잘 알고 계신 줄 아오니 하나님 일일이 찾아가셔서 하나님 함께 이 시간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단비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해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금년 이 한 해도 하나님 태양빛이 떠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저희들의 터널은 하나님 어둡고 캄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터널 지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2021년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래의 현재, 현재와 현재, 하나님 과거의 현재를 저들이 잘 하나님 마음속에 새기면서 아버지 하나님 미래의 현재를 다듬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교회 성도들이 될 때에 저들이 꿈꾸는 이 한해, 하나님 소망하는 한해가 될 수 있도록 이 한해를 축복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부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 가정들 하나님 물질적으로도 어렵고 할아버지 하나님 또한 병마와 싸우고도 있습니다. 하나님, 또 우리의 자식과 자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식과 자손들 꿈을 잃고 있는 이 세대 속에, 시대 속에 살아가면서도 꿈을 잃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저 미래를 향하여, 세계를 향하여 꿈꾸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소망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병마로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 장로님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금년 한 해는 하나님 뛰고 달려갈 수 있도록 건강을 날로 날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병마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그 아픔의 고통을 멈춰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 병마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물질이 없는 가정들에게는 하늘의 곳간에 열쇠를 열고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복을 부어주시옵시고 그 길들을 열어 하나님 금년 한 해가 어렵고 힘들지만은 어렵고 힘들지 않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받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해에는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 너무나 하나님 험난한 지금 이 때를 맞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만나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대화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이 현실 앞에 아버지 하나님 금년 안에는 이 땅에 이 코로나19라는 먹구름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님 이 나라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옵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한 해가 이 하나님 바이러스와의 종점에 종착역에 종점을 찍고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이 한 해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우리들 교회 하나님 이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는 수고자들, 임명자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교회 재정부 하나님 지켜주셔야만 합니다. 물질적으로도 하나님 너무나 어렵사오니 하나님 이 물질의 고리의 열쇠를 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교회가 질적으로 양적으로 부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불구름 기름으로 불기둥으로 이 우리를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단 위에 세워주는 말씀 목사님 더욱더 하나님 능력 있는 주의 종으로 오늘 한내는 이 강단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양무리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눈물 흘리며 애쓰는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들 교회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가정 가정을 하나님 앞에 부탁드리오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나이다. 아멘.